우리나라에는 국회의원도 300명씩 필요가 없는 나라예요. 네, 국회의원들 다 없어야 돼요. 내가 한 가지 예만 드릴게요. 미국에는요, 우리나라보다 나라가 50배는 더 큽니다. 그리고 국민은 우리나라보다 6배가 많아요. 그런데 그 나라는 국회의원, 상원의원이 100명이에요. 그리고 하원의원이 450명. 그래서 토탈에서 535명이 국회의원 있는 나라인데도 나라 잘 굴러가고 있어요. 우리나라는 그 나라에 그걸 치면 우리나라는 국회의원 50명만 필요한 나라예요. 그러면서 300명씩 있어가지고 괜히 힘의 불균형이 돼가지고 쓸데없는 짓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국회의원을 반드시 해산하고 지금 우리나라 국회의원들 밥값도 못하고 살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밥값도 못하고 있는 나라가 우리나라 국회의원들이에요.
맞아요.
그러니 우리 국민들이 바본 줄 알고 이렇게 보내서 내가 이 나이 먹고 여기 밤중에 여기를 와야 되겠습니까?
아우, 세상에.
어? 저는 여기 두 달째 여기 서울역서부터 이게 국민이 살 짓입니까 이게? 응? 우리 국민 혈세를 그렇게 많이 받는 국회의원들이, 응? 저희 밥값도 못하고 살아요. 우리 국민 세금 갖고 그 많은 월급을 받으면서 밥값도 못하고 살아요. 세상에. 이게 어떻게 할 일입니까? 어? 우리나라가 지금 앞으로 빚이 얼마나 많은지 아세요? 이 많은 나라가 그 많은 인간들을 괜히 밥을 먹이고 살고. 또 한 가지 또 있어요. 저는 이 김대중 시절에 만들어 놓은 악법 중에 악법이 지방의회예요. 지방의회에 또 의원들이 3,000명이나 됩니다. 그 의원들이, 네, 그 의원들이 받아가는 돈이 국회의원 돈보다 더 많이 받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걸 아무도 얘기를 안 해요, 지금들. 네, 그래서 저는 인터넷을 뒤져서 다 봤어요. 그랬는데, 이 자체를 국민들이 너나, 이제 국회에서 이거 통과를 시켰죠. 처음에는 자기네 무보수를 한다고 그랬어요. 무보수를 한다고 해놓고는 어느 1년 지나고 슬며시 월급을 만들어갖고 월급이 적지도 않아요. 예, 많이 받아갖고 있어요. 3,000명 받아가는 게 국회의원이 300명 아닙니까? 국회의원한테는 비서관이 9명, 8명 딸린 월급까지 1억이나 받아가는데 그 10분의 1을 받아가요, 그 사람들은. 네, 그러니까 이걸 국민들이 다 모르고 있는 거예요, 지금요. 그러니까 저는 이걸 알고 있는 이상 분해서 살 수가 없더라고요, 내가. 그리고 우리나라가 지방 자치를 꼭 없애야 하는 이유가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지방선거를 하면서 돈이 8,400억이 들어요. 네네네. 그런데 우리나라 사람들 그 선거하는 한 사람 개개인에 들어가는 비용이 100% 내가 한 표 한 표 찍는다면 한 표 찍는 값이 2만 원이 든답니다. 이건 제 얘기가 아니고 통계에서 나온 거예요. 2만 원이 들고 지방에 인기 없잖아요. 50%만 되면 한 표 찍는 비용이 4만 원이 들어요. 그럼 이렇게 많은 돈을 쓸데없이 없애고 있는 게 우리나라 행정비용이 괜히 들어가는 비용입니다. 그리고 또 시도의원이라는 사람이 우리나라를 갖다가 망해먹고 있어요. 국토를.
왜 그러냐면 지방에 가면은 경치 좋은 곳도 많고 그린벨트 있고 이런 데서 시의원 그런 지방자치위원들이 전부 그곳에다 펜션이다 별장이다 뭐 숙박업소다 식당이다 이런 걸 지어놓고 국토를 다 망하게 하고 있는 게 지방의원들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같이 좁은 나라 반드시 그거 없애야 됩니다. 국토를 살리려면. 응? 너무 국민들이 불편하게 하고 우리 국민이 세금을 너무 많이 세게 하고 있는 나라가 우리나라예요. 그걸 갖다가 정말 유효적절하게 산업을 일으켜서 젊은 사람 직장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그런 건 하지는 않고 정말 갑갑하고 답답해서 볼 수가 없는 게 우리나라 현실이에요. 어? 그래서 우리 국민이 얼마나 분하면 이 태극기를 들고 이렇게 날마다 이 나이 먹은 사람이 두 달을 넘게 이런 데를 나오겠습니까? 어? 안 나올 수가 없어요. 어? 잠이 오질 않나, 밥이 밥맛이 없나, 살아도 사는 게 아니야, 이거는. 응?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는 게 우리나라예요, 도대체. 이거 살아도 사는 게 아니에요. 어? 그러면서 우리 국민들 자체가 그냥 그 악법 중에 악법이 이 김대중 시대에 만든 악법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너무 많아요. 이거를 갖다가 지금 이 해결 안 하면 우리나라 큰일 나요. 망해요, 진짜. 이 국회의원님들이 그 비례대표나 쓸데없는 거 왜 만들어 놓고 그렇게 국민 혈세를 축을 냅니까? 그놈들 저희들 편한 대로 다 만들어 놓고 세금 다 약탈당하지. 어? 우리 국민들은 서민들이 지금 이 엄동설 안에 뭘 먹고 어떻게 사는지조차도 몰라요. 응? AI가 전국적으로 이렇게 번져서 관계 그 공무원들이 감당을 못해서 군인들까지 나서야 돼요. 그리고 또 감기가 너무 심해서 백신이 모자란답니다. 이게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